저희는 사랑의 노래 봉사단이고요. 사랑의 노래 봉사단이고요. 원래 매주 일요일 저희들 모금 공연을 통해서 중구에 계신 다섯 가정에게 고스란히 전달해드리는 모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저희 대백 앞에서 항상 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동성로 축제 관계로 또 여기 야외 공연장이 새로 생겨서 오늘 여기서 한번 공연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좋은 노래 많이 준비했으니까 또 김광석 기리니만큼 김광석 노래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좋은 노래 많이 들으시고 가실 때 모금해 주시면 따뜻한 모금이 중구에 계신 저희들 결연가정에게 고스란히 다 전달될 거니까요. 좋은 노래 많이 듣고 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쪽 위쪽에는 그늘이 좀 있네요. 나무 있어갖고 저희만 이 그늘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러워서 예. 대신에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합창부터 들려드릴게요.